야호, 도착.
Да-да-да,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도착. 여기 이쪽 오세요.
아, 도착.
우와, 대박.
대박 이쁘다. 어, 이런 어두운 분위기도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야경 대박인데?
어,
근데 진짜 약간 그 옛날에 나홀로 집에 영화에 나오는 그 공원 있거든?
어, 응,
센트럴파크인가 아무튼 무슨 공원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 나. 그 비둘기 아줌마 나오는 공원.
어, 어.
낮에 봐도 이뻤을 텐데 밤에 봐도 이뻐.
이것도 진짜, 어,
근데 생각보다 안 추워.
어, 안 추워.
신기한 게. 나무 가려가지고 아직 안 보이긴 하는데. 자, 젠코브 대성당.
와우.
와.
조심, 조심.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아,
여기 운전 잘하네.
와. 그리고 못 들어가 봤는데.
와.
네,
지금 문 닫았네. 최고다. 우리 알마티에 왔쇼. 블루블루? 그니까. 야, 똑바로 운전해. 이게 앞모습이겠지? 저쪽이 앞모습 아니고?
한번 봅시다. 이렇게 비추고.
응.
이건 조금 나간다.
응. 빨리 나가라.
나 자기를 찍어줄게요.
여기? 응.
잘 안 보이겠지만, 근데 이거 중요하지. 어떻게 찍을까? <laughs> 어두워.
<laughs> 나도 자기 찍어줄게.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되게 괜찮아요? 네, 안 찍어도 돼?
나는 완전 괜찮았어. 여기 앞으로 가보자.
어.
왜냐면 저기가 앞이면은 더 이쁠 것 같아. 여기 뭐 기념품 가게도 있나봐.
그 기념품 가게 아니야? <laughs> 이게 그거는 초 있잖아. 특별한 초. 이거는 기념품 아니야?
아, 아니야?
진짜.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배고파요?
저? 아니, 저 배고프지, 엄청.
엄청 배고파?
이거 보고 한번 볼까?
어.
아쉽다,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스케이트 너무 재밌겠다.
나 이거 너무 무서워, 너무 싫어.
나 완전 잘 타.
진짜?
어. 야, 이렇게 옆에서 봐도 이쁘네.
이렇게 봐, 너무 좋아. 진짜 소리 안 나와.
그니까 이게
이게 조금 안 추워 보여.
어,
맞아. 그래서 아마 이거 비싸지 않을까.
그러니까 눈 상태가 많이 안 좋네.
우리 그거 식당 가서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아무튼 돈 좀 있으니까 많이 먹을 거야.
어, 응, 오. 아,
하고 싶어요?
아니, 나중에 한국에서 하자. 왜냐면 여기는 퀄리티 너무 안 좋아.
난 너무 무서워. 나는 이거는 괜찮았어요.
어,
안경. 난 내 얼굴 여기다가 됐어.
진짜? 이거 이렇게 멈추면 된대, 이렇게.
난 이거 할 줄 몰라요.
그래요?
어.
오,
0,
020.
020.
이 사람이 이제 좌회전한다. 020.
위험하다.
어, 맞다, 맞다. 야호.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